너무 귀엽고 사랑스러워서 SNS에 올린 내 아이의 사진이 범죄에 노출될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? 공유를 뜻하는 쉐어와 부모의 합성어 셰어런팅, 자녀의 일상을 SNS에 공유하는 행위를 뜻하는데요. 부모에겐 단순 기록뿐이지만 아이 입장에서는 위험한 일이 될 수 있습니다. SNS에 남겨진 사소한 정보들이 범죄에 악용될 수 있기 때문이죠. 불법 도용된 아이 사진이 생각조차 끔찍한 디지털 성범죄에 쓰일 수도 있고요. 성장한 아이가 자신의 어린 시절 사진을 보고 수치심을 느낄 수도 있죠. 이미 정부에선 심각성을 인지, 만 24세 이하 아동 청소년을 대상으로 디지털 잊힐 권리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 만 18세 미만에 작성한 게시물 중 개인정보가 포함된 글을 삭제하거나 검색되지 않게 해주는 거죠. 해외에서도 제도 마련에 한창입니다. 프랑스에선 자녀의 동의 없이 사진을 올리면 최고 징역 1년 또는 벌금형을 받을 수 있습니다. 내 아이의 성장 앨범이 될 수도, 범죄의 먹잇감이 될 수도 있는 셰어런팅. 부작용 최소화를 위해선 첫째, 업로드 전 아이에게 먼저 물어보고, 둘째, 개인정보는 없는지 확인해야 한다는 점 잊지 마세요.